리듬댄스갤러리 제13회 정기 모임을 서울콜라텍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카페지기 모방과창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3월이 개나리 꽃피는 봄날이죠. 또 댄스하기도 좋고 또 여러분들의 또 개인의 하시는 일들이 술술 잘 풀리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또 올해 2017년도는 경제 상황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어려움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요 시간에 여러분들이 취미생활을 같이 하면서 하여튼 여러분들이 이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라 삶의 하나의 비타민제 역할이 되게 해주시길 바랄 뿐이에요. 리듬 댄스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 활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는 시간에 이렇게 열심히 와서 주말에 취미생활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춤을 추지만은 최소한의 국가관이 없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춤을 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분들이죠. 나라에 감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한 번쯤은 어색하지만은 국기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잠시 경례를 하고 바로 본 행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일어서 서주십시오. 자, 국기를 향해서 이쪽 바라봐. 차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예, 착석해 주십시오. 네. 원래 이게 작년부터 저희 카페에서는 국기에 대해서 이렇게 했는데 당분간 이렇게 좀 생략이 됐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신 분들을 뒤에는 제가 어두워서 제가 소개를 못해요. 이해를 해주시고 오신 분들 이렇게 인사 친교 시간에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자, 우리 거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멘토이신 우신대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246 사랑방 청도바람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또 멋진 음악을 또 들려주신 장준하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쁜이님입니다. 자, 혹시 닉네임이? 아, 예, 잠깐만 일어나시죠. 우리 저 양양누이께서 새벽에 주무시다 말고 이렇게 두 분까지 또 모시고 왔어요. 미길의 전도사입니다. 전도사. 자, 차려! 경례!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저 조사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혜님입니다. 정혜님. 또 멘토이신 김포영님입니다.
또 우리 순이와 철이. 자, 예. 그리고 우리 파드 1, 2 이렇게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저 송도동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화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 방가연입니다. 방가요. 그리고 우리 미호님. 자, 우리 보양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은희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쿠웨이트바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저 호동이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혹시 뒤에 우리 오신 분이 제가 부회장님이세요?
저기 흑검님하고 같이 오신 분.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일어나십시오. 혹시, 예? 예? ABC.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잘 몰라서. 예, 예. 자, 그리고 우리
집 나갔다 왔어요.
저 샤로님이 1년 만에 오셨어요. 자, 일어나세요. 이제 안 빠지고 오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샤로님입니다. 자, 뒤에 우리 강하마님, 이프님 오셨습니다. 뒤에 우리 또 연수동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저 조치원의 임재용님 오셨습니다. 두 분, 네 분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푸른 인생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창훈님 오셨습니다. 또 목포에서 오셨어요. 건희님 오셨어요. 오래간만에 오셨죠? 예. 자, 그리고 우리 로드웨이 투님, 그리고 로드웨이 친구분도 같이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그냥 개별로 이렇게 인사를 할게요. 자, 우리 오영부님, 예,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근데 그 월곶에 계시거든요. 어제 대형 화재가 났죠? 예, 제도 어제 밤에 거길 직접 가봤어요. 그 안에 들어갔더니 아이고, 뭐 그냥 상당하더라고요. 피해가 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월곶진주님은 피해가 없답니다. 그래도 다행이에요. 예. 그리고 우리 코스모스님 오셨습니다. 예. 뒤에 우리 저 하얀손님, 예. 그리고 우리 담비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멘토이신 수리사님, 물망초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설아님 오셨습니다. 뒤에 또 우리 흑곰님, 들국화님.
자, 그리고 또 웰빙 리듬 댄스를 이끌고 계시는 강동문 선생님 오셨습니다. 또 오늘 수목회를 대표해서 돌격대장 노릇을 하신답니다. 대표 선수로 오늘 경연대회에 나오십니다. <laughs> 수목회 회장님이신 찔레꽃님과 구소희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창원에서 오셨죠? 우리 저 추미아송님. 예. 그리고 또 우리 이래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연꽃님. 예. 오늘 채점 잘해주세요. 그래도 여성 고수 대표로 다 채점반입니다. 예. 자, 우리 또 오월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두 분 저기 해오와 1호, 우리 해오와 저기 또 같이 오셨습니다. 예. 예. 자, 강철주님 오셨습니다. 강철주. 맞죠? 강철주님. 예. 그리고 또 우리 삼박자 전도사가 한 분 계세요. 우리는 이상하게 종교적으로 가나봐. 전도사. 제가 교주래요. 그게 전도사래요. 전도사. 삼박자 전도사. 스나이퍼님입니다. 스나이퍼. 자, 그리고 우리 제이님 오셨습니다. 제이. 자, 우리 저 제주도에서 저기 젖소 할머니 오셨어요. <laughs> 저기죠? 백합. 예, 예. 제가 원래 젖소 할머니라고 했는데 백합님입니다. 예, 농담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저기서 마산에서 오셨죠? 예, 마산의 고수님이에요. 경주님 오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같이 오셨죠? 예, 같이. 아, 성남동호회? 잠깐만 일어나시죠. 우리 김시도 원장님하고 그 학원에 관여하시는 분, 또 성남동호회 분이 한 20여 분이 오셨습니다. 차렷! 경례! 완전히 이제 저기 저 머릿수로 다 밀고 오십니다. <laughs> 자, 제가 혹시 안 보이고 빠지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이 자리에는 또 제 246 따닥발의 제 사부님도 오셨어요. 여수의 웅이님이 제 사부님입니다. 자, 여수의 웅이님, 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저쪽에 하늘바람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저 왕코님, 그리고 저쪽에 리무진님 오셨어요. 그리고 저쪽에 동서남북님 오셨습니다. 네, 대충 안 봐도 이쪽에 눈이 달려서 다 보여요. 대충 느낌으로. 자, 그리고 제가, 아, 그래요?
저쪽에 보라정 다 있어.
자, 그러면 뭐, 저기, 보라정과 3인방이 있어요. 연숙, 뭐, 보라정, 뭐, 그냥 미경씨 다 있어요. 그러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하고 시간이 흐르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공지사항으로 4월 8일 날 이미 저 강릉으로다가 버스 2대가 맞춰져 있어요. 강릉으로. 그리고 솔루션님이 버스 한 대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강릉까지 갑니다. 강릉에서 어승도 연주자님이 계시는 곳에서 우리가 댄스를 하고 바닷가에서 구경하고 횟집에서 회를 먹는 거에서 오는 거로 했습니다. 그래서 버스 2대는 30명이든 40명이든 10명이든 버스 2대는 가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장길수 원장님한테 신청을 하시면은 에서 7시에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는 거로 하고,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요. 거사님 잠깐 나오시죠. 자, 사실은 거사님은 이제 프로 생활을 하지는 않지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세미 프로죠. 레슨을 하지 않지만 거의 이제 프로신데, 거사님이 이렇게 레슨한 비용은 아마추어다 보니까 내가 어떤 레슨비 수강료를 받을 수 없다. 그래서 그걸 받아가지고 10만 원을 카페에다가 기부를 하셨어요. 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그리고 저기 잠깐만 나오시죠.
저기 원장님
인천에 오신 원장님.
개원식.
그리고 우리 주사부, 우리 공직사부님 카라님도 오세요. 자, 제가 인사를 시켜드릴게요. 자, 우리 계원식 원장님은 인천에서 246 리듬 댄스를 교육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익혀두셨다가 우리 카페도 자주 참석을 해서 서로 관계를 이렇게 잘 나누십시오. 자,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그리고 주사부님 잠깐 카라님 오십시오. 이번에 그 천호동에다가 학원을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아마 개원식이 현재는 4월 7일쯤인데 아직 날짜는 확정이 안 됐지만 확정이 되면 제가 카페에다 공지를 할 겁니다. 자, 많은 발전이 있기를 바라는 뜻에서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자, 우리 장준환 선생님께서 아침마다 이렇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연주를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자, 우리 장준환 선생님께 많은 박수를 한번 보내주세요.
차렷 경례. 자, 또 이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우리 장준하 선생님께 차렷 경례. 자, 저쪽에 관중석을 향해서 차렷 경례.
자, 우리 제일 멘토님들이 이렇게 해서 좀 전달해 주십시오. 자, 이 봉투에는 참석하신 분들 금일봉을 넣었어요. 그래서 오늘 참석하신 출연료를 드립니다.
아니, 한 팀 하나.
예, 이렇게 봉투가 남을 거예요. 남으면 가져오셔야 돼요. 예. 예, 이렇게 하나씩. 아니요. 두 팀에 한 팀만. 예, 한 팀에 하나씩. 아, 둘이 먹어야죠. 각자 먹으면 안 돼. 가위바위보해서 가져가세요. 자, 그거 저 호텔 뷔페 식사권이에요. 5만원짜리예요. 하나 남을 거예요. 남은 거 주세요. 하면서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 여섯 팀, 일곱 팀. 어? 아, 됐네. 예, 남습니다. 104점이 나왔습니다. 우승하셨습니다. 나오십시오. 자, 꽃다발 적어주세요. 자, 멘토님 어디 계세요? 예. 하여튼, 역시 멋있게 잘하셨습니다. 이거 들으십시오. 자, 남자분이 들으세요.
들고 꽃다발 주고.
자, 꽃다발 주시고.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요. 기념 촬영하게 잠깐만요.
아니, 세상에 점수를 주고 옆에다가 채점을 해줘야지 동그라미만 쳐놓고 그거 다 도안이라고 힘들어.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납시다. 수고하셨습니다.